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조카 일로 어머님과 완전히 틀어질 뻔했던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직장 생활을 하다 만났어요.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 웃으며 이 년을 연애하다가 양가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지요. 처음 몇 달은 신혼답게 서로 정말 깨까 쏟아질 만큼 알콩달콩 즐겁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저희 가정에 생각지도 못한 시련이 닥쳐왔어요. 남편이 강제로 재배치된 새 부서에 적응하지 못하면서 회사를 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래도 크게 걱정은 안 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저도 맞벌이로 일하고 있었고 솔직히 말해서 남편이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까지 길어야 한두 달이면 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누군가의 말처럼 인생이 제 뜻대로 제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아는 남편은 그래도 업계 내에서는 꽤나 능력이 있다고 인정받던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운이 따라주질 않는 건지 일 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도록 남편은 새로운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안 좋은 일은 원래 한 번에 몰려오는 법인지 사 년까지는 살아도 된다 해서 계약한 전세집이었는데 이 년을 몇 개월 앞두고 집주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 아들이 장가를 간다며 자기 집은 아들네한테 내주고 집주인이 저희 집에 들어와 살게 되었다고요. 집주인이 일부러 저희 골탕이라도 먹이려고 그런 건 아니었겠지만 그 순간에는 야속하고 서운하대요. 그래도 어쩔 도리가 없었으니 저희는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이사를 준비해야 했어요. 원래대로라면 돌려받을 전세 보증금으로 새로운 전세집을 구했어야 했지만 남편 직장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 보증금 중 얼마 정도는 현찰로 가지고 있는 편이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원래 살던 집보다 못한 매물을 자꾸 뒤적이게 되었는데 소위 성에 차는 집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배가 덜 고팠다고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눈에 차지 않는 집은 들어가기가 싫었고요. 결국 보다 못한 친정부모님이 경제적으로 도와주겠다 하셨지만 갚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감이 오질 않아서 거절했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남편 입에서 당분간 시부모님 댁에 들어가서 사는 건 어떻겠냐는 이야기가 나왔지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전 싫다고 했습니다. 생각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싫다고 딱 잘라서 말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처음부터 시부모님하고 같이 살기 시작했다면 모를까 남편과 둘이서 제 살림 꾸려가며 재밌게 살다가 갑자기 시집살이를 한다 생각하니 눈앞이 깜깜했으니까요. 남편은 어머님은 시집살이 같은 거 시킬 뿐이 아니라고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며 어떻게든 저를 달래려 들었지만 눈치도 없는 남편이 꼴보기 싫을 뿐이었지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저희는 결국 시댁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당장 시댁에 들어가면 적어도 천천히 집은 고를 수 있지 않겠냐는 게 남편의 의견에 제가 넘어갔거든요. 당장 신혼살림으로 사왔던 혼수는 어디다 보관할 거냐는 남편의 현실적인 한마디도 영향을 미쳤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제가 그냥 무작정 싫다고 고집을 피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시댁으로 들어간 이후로 저와 어머님만 놓고 이야기하자면 그럭저럭 잘 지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 어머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던 게 한몫했지요. 하지만 신우가 시댁 가까이로 오면서 어머님과 제 사이에도 생각지 못한 변화가 생기고 말았네요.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남편의 누나인 신우는 부부가 함께 지방에서 호프집을 하며 딸 하나를 키우고 있었어요. 신우의 딸, 그러니까 시조카는 어머님에게는 하나뿐인 외손녀였고 그래서인지 정말 예뻐하시더라고요. 사실 어머님뿐만 아니라 남편도 자기 조카를 정말 아꼈습니다. 실직 전에는 틈틈이 자기 용돈으로 조카 선물이라고 인형이며 장난감이며 옷이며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핑크색만 좀 섞여있다 하면 죄다 시조카가 좋아하겠다며 선물로 한 보따리 사서 보내주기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신우를 통해 조카랑 영상통화도 하고 신우가 보내준 조카 사진이라며 저에게 보여줘 버릇했는데 제가 오죽하면 한 번은 누가 보면 당신이 애아빠인 줄 알겠다 했을 정도였지요. 그런데 저희 부부가 신혼애로 들어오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어머님을 통해서 신우가 시댁 근처에 호프집을 열기로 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이제 곧 시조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야 하는데 원래 살던 동네에는 애들도 거의 없고 애 키우기가 별로라나 어쩐다나 그런 핑계로 장사하던 가게는 정리하고 이참에 아예 올라오기로 했다대요. 그때만 해도 아무래도 시댁 근처에 이런저런 공장들이 많으니 공장 사람들 보고 장사를 하려는구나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신우한테 딱히 별다른 감정은 없어서 신우가 올라오는 게 좋다 싫다 그런 생각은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집까지 시댁 근처로 얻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땐 뭔가 영 찜찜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호프집 오픈을 일주일 앞둔 어느 날 신우와 신우 남편이 시조카를 데리고 시댁에 왔더라고요. 어머님이 과일을 깎아주시는데 신우가 어머님더러 하지 말라면서 저를 쳐다보대요. 그러더니 이런 건 며느리가 해야 하는 일 아니냐입니다. 과일 깎는 게 뭐 얼마나 어려운 일도 아니고 제가 해도 됩니다. 하지만 그런 소리를 할 것 같으면 신우는 그러니까 지는 왜 못해요? 그런 생각 드니까 순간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백 번 양보해서 신우가 딸이니까 딸 입장에서 어머님이 일한다 싶어서 순간 지도 욱했나 뭐 그렇게 이해를 해줄 수도 있었지만 신우가 저한테 말하는 게 너무 별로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신우랑 말싸움을 할 건 아니었으니 알겠다고 제가 깎겠다 했네요. 그리고선 신우가 왜 왔는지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저한테 하는 말은 아니었지만 듣고 있으니 가관이 돼요. 자기네가 장사를 해야 하니까 유치원은 알아서 보낼 테니 유치원 끝나는 시간에 어머님더러 애를 데리고 와달랍니다. 시댁에서 봐주고 있으면 자기네가 퇴근하고 데리러 온다고요. 호프집이라 오후 세 시도 넘어서 여는 데다가 퇴근하면 새벽일 텐데 그게 가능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은데 저한테 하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듣고 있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그게 가능하겠어요? 게다가 어머님이 유치원까지는 무슨 수로 가세요? 운전도 못하시는 분인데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그러고 가셔야겠네요. 그리고 어머님 요새 잠도 일찍 주무시는데 형님이 새벽 한두 시에 애를 데리러 오면 어머님도 잠 다 깨고 애도 깨고 어렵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내가 올케한테 봐달라고 했냐며 무슨 자격으로 자기가 말하는데 껴드냐고 아주 도끼 눈을 뜨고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더는 말 안 했습니다. 신우 말대로 저더러 봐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괜히 어머님 생각한답시고 나서서 한 소리 들으니 기분도 안 좋았고 어찌됐건 어머님께서 별소리 안 하시니 제 꼴만 우스워졌지요 뭐. 그렇게 어머님은 시조카를 봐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른이 넘은 어머님께 일곱 살 난 손녀를 챙기는 일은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처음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자라며 이리 어르고 저리 어르던 어머님이었지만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서부터 지친 기색을 보이셨으니까요. 그러더니 급기야 언젠가부터 회사에 있는 저에게 걸핏하면 연락을 하셔가지고는 퇴근은 언제 하냐며 시조카 유치원에 들려 애를 데리고 오라고 하지를 않으시나 저더러 애를 데리고 자라 하질 않으시나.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신우도 일이 늦게 끝났다, 피곤하다, 오늘은 어쨌다 저쨌다 각양각색의 핑계를 대면서 시조카를 데리러 오지 않더라고요. 언젠가 한 번은 무려 삼 박 사 일 동안 애만 맡겨놓고 신우고 신우 남편이고 코빼기도 비추지 않은 적도 있었는데 부모라는 사람들이 너무한 거 아닌가 싶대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 제가 도와드리려고 도와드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시조카를 보는 일을 저도 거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시조카가 여자애라 그런지 삼촌인 남편은 불편해해서 놀아주고 어쩌고 하는 것도 점점 제 몫이 되어가고 있었지요. 퇴근하고 오면 외숙모 책 읽어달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해대는데 애가 무슨 죄가 있겠냐 싶으면서도 지치고 피곤한 상태에서 애를 상대하는 게 여간 고역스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저 하루빨리 어머님 아버님 댁에서 나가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구나. 그런 생각만 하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한반년쯤 되어가던 때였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무슨 일이냐 물으니 감격에 찬 목소리로 다다음 주부터 출근한다 그러더라고요. 전 처음에 잘못 들은 줄 알고 제 귀를 의심했는데 정말 남편이 직장을 구했더라고요. 심지어 그것도 전에 다니던 직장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사람들이 알아주고 대우도 좋은 곳이었습니다. 월급만 예를 들어도 전에 직장과 비교했을 때 한 달에 가져오게 될 돈이 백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났으니 정말 산 사람 입에 거미줄 치는 일은 없다더니 이제 살았다 싶더라니까요. 그때부터 저희는 다시 적극적으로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았고 덕분에 전에 살던 전세집의 보증금은 제가 그대로 다 들고 있었어요. 게다가 시조카한테 하도 시달리던 상황이라 그냥 어느 정도 괜찮은 집만 있으면 하루빨리 나가겠다고 작정을 하고 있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일주일 정도 수소문을 한 끝에 아파트 하나를 찾았습니다. 집주인이 오래 살 생각으로 인테리어까지 싹 뜯어고쳤는데 갑자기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어서 내놓은 집이라더니 정말 손댈 곳도 하나 없이 말끔한 집이었지요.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계약했네요. 그날 밤 남편과 함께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외식을 나갔어요. 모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식사를 한 뒤 두 분께 집 계약도 마쳤고 그래서 다음 주에 바로 이사를 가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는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같이 살 수 있게 해주신 거 감사하다고 오백만 원을 챙겨드렸습니다. 솔직히 충분한 돈은 아니었지만 저희 선에서 일단 최선을 다한 거였어요. 아무튼 너무 갑작스럽게 말씀드려서 죄송하다 했지만 솔직히 저는 두 분 다 저희만큼이나 좋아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머님의 첫마디는 생각지도 못한 말이었어요. 시조카를 데리고 가라대요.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께 저희가 왜 걔를 데려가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시는 말씀이 너희 이사가는 집이 시조카 유치원에서 가깝지 않냐면서 이렇게 된 거 저희가 봐주면 좋겠답니다. 제가 출근할 때 유치원에 데려다 주고 퇴근할 때 데리고 와서 보고 있으면 신우나 신우 남편이 퇴근길에 데리고 가면 되지 않겠냐고요. 저는 어머님한테 농담하지 마시라 했어요. 제가 왜 그런 수고를 해야 하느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넌 너도 잘 벌고 이제 네 남편, 그러니까 당신 아들도 잘 벌어올 거고 한마디로 돈방석에 앉을 일만 남지 않았냐고. 그렇지만 신혼애는 다르답니다. 둘이 어떻게든 먹고 살아보려고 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애를 떼놓고 일만 하며 살지 않냐면서 우리가 다 한 가족인 만큼 도와줘야 한답니다. 당신은 늙어서 못하겠다며 이제 저희 차례라나요? 저는 그렇게는 못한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 힘들다고 당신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건 괜찮고 신우가 힘들어서 도와주자는 건 싫은 거냐며 이기적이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결국 어머님 댁에 들어가 살게 된 건 어머님 아드님인 제 남편이 직장이 없어서 생활비를 못 줘서 그렇게 된 거라고 저 때문이 아니라고 써붙였어요. 남편도 어머님더러 자기가 못나서 그런 건데 왜 이 사람한테 그러냐며 제 편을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가족이 도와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면 부모가 애를 키우는 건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누나네 애면 누나랑 매형이 알아서 키우게 두라고 아들로서 나이든 어머니가 누나 애 봐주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 고생을 자기 와이프한테까지 떠넘기지 말라 하대요. 그러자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어머님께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 한마디 하셨지만 결국 기분 좋게 끝날 줄 알았던 식사 분위기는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저희는 이후로 이, 삼 일간 시부모님과 말 한마디 나누지 않다가 결국 가출하듯 이사를 해버렸지요. 하지만 이사하고 사 일째 되던 날인가 어머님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시조카 이제 못 봐준다고 신우한테 이야기하셨다고요. 저희가 나가고 나니까 오롯이 시조카 봐주는 게 어머님 몫이 되었을 거 아니에요? 다 늙어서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서 열불이 터지셨다며 저한테 미안하다 하시대요. 딸이 힘들다 하니까 당신이 순간 판단력이 흐려졌다며 솔직히 어머님한테 사과를 받을 거란 생각도 기대도 없었기에 어머님의 말씀에 좀 놀랐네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어머님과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어요. 어머님이 이후로 한층 조심스레 저를 대해주고 계시거든요. 신혼애하고는 이후로 지금까지 마주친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남편이 지나가듯 상종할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걸 보니 둘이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과를 하시는 어머님도 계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